레지나티비가 알려준다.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이란 원칙적으로 일 가구 일 주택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를 비과세해주고 있어. 실제로 거주를 위해 마련한 주택은 차익이 많아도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혜택이지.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도 같은 맥락에서 양도세 혜택을 받을 수 있어. 즉 이사를 가기 위해서 피치 못할 사정으로 두 채가 되는 경우이지. 이 경우에는 투기로 보지 않아 양도세 비과세 혜택을 받는데 단 조건이 있어. 우선 먼저 산 주택 일은 이 년은 보유해야 하고 새로 산 주택 이는 앞에 주택을 산 날로부터 일 년 후에 사야 되며 일 번 주택을 이 번 주택을 산 날로부터 삼 년 내에 매도해야 세금이 없어. 그것만 기억하면 돼. 이 년 보유, 일 년 후 매입, 삼 년 내 매도. 주의할 점은 십이억 이상의 고가주택은 십이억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세를 내야 하고 조정대상구역 이상에서는 이 년 거주 요건이 어, 붙여지니까 꼭 주의해야 돼. 차익을 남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절세를 하는 게 오히려 중요할 때가 많으니까 잘 챙겨야 돼. 자세한 건 전문 세무사에게 상담하는 거 잊지 말고, 더 궁금한 건 우리 레지나티비에 전화해.